너무 귀여워. 나 푸바오에 뒤늦게 미친 거
카리나 씨 오늘 드디어 시구를 하게 됐네요.
네, 이분을
아니야?
예.
야구장에서 뵙네요.
예.
사람이야?
지금은 저희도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양팀 선수의 이목을 한 번에 집중을 시키는 카리나 선수입니다.
예. 예. 예.
아니, 카리나 씨네요.
아, 카리나 선수. <laughs>
네, 안녕하세요. 4세대 맥주 크러쉬 공식 모델 에스파 카리나입니다. 크러쉬와 함께 시원한 경기 관람 주셨으면 좋겠고요. 롯데 자이언츠 응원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공 던져보겠습니다.
와!
뭐 표정들 약간 살아있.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
아, 얼굴에서 떼지 말아주세요, 카메라. 클로즈업 다시 해줘.
오, 제구 좋네요. 예. 아, 좋은 공이 떨어졌습니다.
스트라이크를 던지셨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되게 편안하게 던졌는데 아주 좋은 공이 지금.
존나 예쁘다, 씨발. 이게 마지막이에요? 아, 이게 마지막이면 안 되는데. 아이, 씨발, 이게 마지막이야? 이러고 내 캠을 이렇게 보여주면 조금, 아, 좀 그렇잖아요. 아이씨. 어쨌든. 아, 씨발! 방금 씨발이라 했어요? 쌍욕은 하지 맙시다. 탁 식어버려? 마치 아까 전에 그 정준일님 보다가 감스트 <laughs> 인직씨 본 그런 느낌인가?
하, 미드 차이.